수백 평에 달하는 넓은 초호화 저택과 수천 평의 대지를 가진 부동산 재벌 스타들. 그런데 국내도 모자라 해외 유명 부촌에까지 내 집을 마련한 스타들이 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월드스타 김윤진입니다. 2004년 국내 최초로 미국 ABC 드라마 로스트에서 주연급 배우로 활약하게 됩니다. 로스트가 전 세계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김윤진 역시 할리우드 인기 스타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작년 3월 자신의 소속사 대표인 박정혁 씨와 결혼식을 올린 김윤진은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에 신접살림을 차렸는데요. 332제곱미터의 면적을 모두 대리석으로 마무리한 바닥과 최고급 자재를 이용한 인테리어, 주방 가구의 경우 밀라노 박람회에 출품됐던 작품들을 설치해 더욱 럭셔리한 위용을 자아내는데요. 하지만 김윤진의 부동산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김윤진은 지난 2008년 호텔과 콘도미니엄의 장점이 결합된 고급 레지던스를 구입했는데요. 천사들의 도시라 불리는 미국 LA 코리아타운 노른자 땅에 위치한 이곳은 164제곱미터 규모로 매매가만 156만 달러, 한화로 약 17억 원에 달하는데요. 럭셔리한 내부 인테리어는 모두 최고급 자재로 마감했다고 합니다. 특히 천연석 타일로 이루어진 욕실은 여자라면 누구나 꿈꾸는 공간일 텐데요. 김윤진 역시 이곳을 보자마자 마음에 쏙 들어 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의 본격적인 연기 활동을 위해 LA에서 살 집을 찾던 중 이 레지던스를 발견했어요. 건물 구조와 인테리어까지 무엇 하나 빠지는 곳 없이 제가 원하는 조건을 갖춘 곳이라 바로 계약을 했죠.
자, 이렇게 따져본 결과 김윤진은 한남동 아파트와 LA 고급 레지던스 등 국내외에서 약 47억 원대 이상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세계적인 월드스타답게 부동산도 글로벌하게 소유한 김윤진이 차트위크 명단 공개 스타들의 프리미엄 해외 부동산 6위에 올랐습니다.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24.net.